네, 안녕하십니까, 초짜낚시입니다. 오랜만에 혜빈아빠가 이렇게 연락이 와갖고요. 뭐시기냐, 통발오고 이 미꾸라지 미끼 있죠? 이걸 얼른 사갖고 오라고 해서 지금 이렇게 왔거든요. 그나저나 이걸로 뭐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좀 색다른 거, 뭐 남자한테 몸에 좋은 거.
<laughs>
형님, 예, 피부도 얇아지고 뭐 좀.
확실해요?
이거 봐봐요, 형님.
왜?
아, 이거 시꺼매서 안 보이네. 이거 봐봐요, 여기 어깨, 어깨도 뭐 한 뼘, 한 뼘밖에 안 돼. 아, 옛날엔 안 그랬어요, 형님. 댓글 달릴 것 같은데.
<laughs> 아, 뭔가.
이번 거는, 이번 거는 댓글 안 볼, 안 볼 거야. <laughs> 아, 아, 워낙 친하고 이렇게 좋은 형이고 동생이니까 뭐. 아, 말아먹었어. <laughs> 그러니까 말을 시키면 안 된다니까, 형님. 아, 진짜. 카메라 켜니까 뭐 말을 못하겠네, 진짜.
일단 이 통발 설치하러 가보겠습니다. 야, 이쪽이 물격이 좀 있겠는데, 숨은? 어휴. 야, 땅강아지 풀이 겁내 크네. 내 키보다 더요. 여기 미꾸라지 많겠다니.
여기 장어도 있어요.
여기? 아, 물 저기서 나온 게?
진짜 거짓말 아니고 진짜 있어.
이거 대박 나겠는데? 어, 괜찮네.
아, 방법을 모르시네.
예.
딱 밟았으면 쑥 들어가야지.
아니요. <laughs> 요단강 건널 수가 있어.
미끼를 채워서 가야 돼요.
요것이 비싸더만. 이거 오천 원, 이거 이천오백 원.
색깔부터가 다르네, 형님.
이거 좀 덩어리가 좀 크긴 한디.
원래 게자루도 시꺼먼 게 더 비싸요.
아, 진짜로? 나 통발 이렇게 쪼글쪼글한 거 처음 봤네.
어디서 사셨어요?
<laughs> 낚시빵.
아,
원래 통발 딱 오면 쫙 펴지하는 거 아니야? 왜 통발이 조금 어리버리하냐.
아, 이거 들어갔다 다 나갈 것 같은데?
큰 게.
아, 이거는 하나밖에 없는 거잖아요.
음, 하나. 뭐요?
이것도 언제 거예요, 형님?
거기다 같이 짬뽕 해버리라, 그냥. 아까운 게. 확실히 비싼가 보네. 덩어리 큰 거 봐.
냄새부터 달라요, 형님.
미꾸라지들 그냥 환장하겠는데? 천재네. 잠깐만, 야, 그, 그, 그 조금만 넣어라. 그 몇 덩어리.
여기다가?
어, 뭔가 <laughs> 찝찝해. 그것만 올란 게.
아, 돼요, 형님.
됐어.
원래 대부분 통발 사면 양쪽에 이렇게 묶어가지고.
어. 아니, 그리고 신기한 것이 통발을 왜 이렇게 매가리가 없어?
희한하네. 목에 걸고 다니라고. 희한하네, 이거.
<laughs> 목걸이 통발이요?
예, 아. 여기 너무 포인트가 좋아요. 아, 이거 어제 산 건데. 아.
이게 형님 있잖아요?
응.
이게 했을 때 이 정도 딱 떠 있어야지 숨을 쉴 수가 있어서 하루 이틀 지나도, 지나서 건너, 건져도 안 죽어요.
이제 이게 대가리 한 번씩 내밀어갖고 숨쉬고 들어가고.
어. 풀 뜯어와야지.
거기 있어. 내가 뜯어서 줄게. 아, 낫 있으면 딱 좋은데. 덮어놓으면 아무도 모르겠네. 그렇지? 야, 어렸을 때 그거 생각난다.
뭐야?
함정. 땅 파갖고 작대기 이렇게 한 다음에 그 위에 풀을 이렇게 덮어놓잖여? 가다가 <laughs> 빠져버려.
아, 진짜요? 음, 엄청 개구, 개구장이셨구만, 형님.
아, 안 그래. 다들 했지. 그거 안 했어?
모르, 모르겠어요.
<laughs>
예.
야, 여기 뭔가 들어가겠다. 이.
예. 저, 저, 왜, 왜요?
어? 야, 핸드폰. 야, 씨. 야, 야.
아, 잠깐만요.
여기 들어가다 말어. 좀 더 밟아야 하나?
네, 딱 이 정도가 딱 좋아요.
<clears throat> 야, 거미 겁내 크네. 야, 얘한테 물리면 스파이더맨 되겠다.
그, 제가 스카우트에서 배웠는데, 이 거미는 초콜릿 맛 난다고 배웠거든요.
어. 먹으면은 초콜릿 맛나면 볼판이야?
예. 아,
<laughs> 이 첫 번째, 놨던 뒷잔에 세물류 있고, 방금 전에 한번 이렇게 둘러본 게, 이 거머리가 장난 아니네. 다음에 이 거머리 갖고 <laughs> 낚시 미끼로 한번 써봐야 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철수하고요. 한 이틀 정도 있다가 와서 저 통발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그래도 재밌다, 이. 그지?
오랜만에 하니까 좀 재밌어요.
그지? 맨날 이봐, 사람 죽어. <laughs> 아까 먹어요. 여기. 밥 먹고 왔는데 몇 번 꼼지락거렸다고 벌써 소화 다 되네. 우비 입고 있는데 왜 우산 들고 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실 것 같은데요. 이거 있어야 이 카메라 렌즈에 물이 안 묻습니다. 이게 원래 이틀 있다 올라겠는데요. 바빠갖고 지금 오 일 만이지?
네.
야들 들어왔다 다 나갔을랑가 모르겠네.
오, 뭐, 뭐, 이상한데, 여기?
왜, 왜?
오, 있다, 있다.
왜, 왜? 뭐요?
오, 봤는데?
야, 뭐 본 거예요? 미꾸라지요? 뭐요?
오, 뭐야.
어?
뭐야, 씨. 과연.
과연.
이 숨은 쉬었으니까 안 죽었을 거란 말이야.
야, 뭐 들어있다, 있기는. 봤어. 에이! 야, 솔찬한디?
진짜 신기한 거 있어요, 지금.
그게 뭐예요?
깜짝 놀랄 거 있어요.
뭐 잡혔건 뭐 신기하다고 그랬어.
형님 이거 처음 잡아보셨을걸요?
나도 촌놈인데 내가 못 본 것이 있단 말이야? 야, 따 미꾸라지 사이즈 봐.
저 대박인 게 있어. 못 보셨어요?
뭐야, 장어요?
어, 장어 세라시.
야, 이거 어떻게 여기 왔어? 잠깐만, 붕어 새끼는 살려주고, 미꾸라지 겁내 크다잉.
일단은
어, 일단 싹 모아서 살려주게? 그래, 그래. 그나저나, 뭘 잡아갖고 만난 거 해주려고 한 거요?
뭐 미꾸, 미꾸라지밖에 더 있어요, 형님?
<laughs> 아니,
너? 에?
그럼 처음부터 미꾸라지라고 하지.
전라도는 살아있다.
<laughs> 자, 과연,
아, 뭐 여긴 좀 많다. 이게 지금 한 마리 한 마리가 소중해요, 형님.
절로 맛나게 먹으려면은, 잠깐만, 붕어 여기다가 놓으면은 물 말라갖고 나중에 뒤지는 거 아니야?
여기는 안 말라요.
음.
이거 좀 커야지 또 가을에 볼 수 있어요.
야, 오일 된 게 그냥 우렁이 다 들어가 버리네.
진짜 이런 게 토종인데.
야, 진짜 살벌하다. 이무기요. 이 이거는 그 고추튀김 있지? 그런 거 해먹으면 맛있겠어. 아니면 구워 먹든가 소금 딱 해갖고.
오, 드셔보셨어요?
먹었지, 어렸을 때 겁내 먹었어. 비 오는 날 미꾸라지 허벌나게 잡았지.
장어긴 장어네.
응, 겁내 도망다니지. 허허, 야, 어디 가냐? 야, 야, 반대, 반대, 유턴, 유턴. 거기 아니라고. 자꾸 저렇게 논으로만 갈라 했어. 네가 농사질 파냐? 가, 가, 그렇지. 좀만 힘내. 살 수 있어. 그렇지. 거기서 겁내 커버려라잉. 그래, 내가 나중에 여기 와서 너 잡아가지. 야, 그래도 먹을 만치는 잡았구만.
너무 많이 잡으면은 배불러서 안 돼요.
그럼 뭐든지 간에 딱 먹을 만치가 제일 좋은 거예요. 가자, 일용할 양식을 잡았은 게 갖다 먹어야지 또. 그 잡은 미꾸라지 그거는 그 시암에서 소금으로 깨끗이 빡빡 문대갖고 그냥 광택 내갖고 와버렸습니다. 요거를 갖다가 이제 이 믹서기로 한번 개운하게 갈아준 다음에 본격적인 추어탕 들어가요. 혜빈 아빠가 추어탕 하나는 진짜 끝내주게 끓입니다. 아, 그리고 너 저번 날에 그거 해먹었던 거 있잖니, 붕어찜.
예.
내가 식당 댕기면서 붕어찜 많이 먹어봤거든?
네.
너보다 맛있는데 한 번도 못 먹어봤어.
가게 하나 차려주세요.
<laughs> 아니, 맛없더라. <laughs>
화력이 좋으니까 금방. 네.
근데 이게 장난 아니더라고. 자, 대추.
오, 익었어요?
끝장나버려. 어, 씨알 봐라. 잘 연그려갖고 맛있어. 음.
왜 이렇게 찰져요?
응? 조작구 돼버렸지. 야, 슬슬 냄새 올라오는데? 아, 빨리 먹고 싶다. 마무리는 <laughs> 깻잎하고 대파. 고생했어.
원래 시골은 다 이렇게 먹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이런 거에 그냥 소주가 빠지면 안 되는데. 음.
건더기 우선으로 드셔야 돼요.
응, 대박이다.
이따가 국물이 부족할 수도 있어. 형님보다 많이 먹으려고 저 국물 안 펐잖아요.
아, <laughs> 아, 오늘 많이 먹어.
<laughs> 어, 뜨거운 게.
어. 아. 아유. 어. 맛있는 것도 맛있는 건데, 지금 비가 겁나게 오잖아요. 또 하우스라 빗소리까지 기가 막혀 버려갖고, 맛이 두 배예요, 두 배. 근데, 민물 최고의 보양식 같아요. 장어도 보양식이긴 하지만은,
와.
아, 시래기를 배채우네.
네. 아직 메인이 남았어.
야, 그나저나, 조금 있으면은, 기수역 장어낚시 금어기잖여.
네.
안 가냐? 한번?
한번, 한번 가고서 이제, 그거, 네, 저수지 가야 돼요.
끝나고 저수지로 가야잖여. 묵은지 딱 면에다 올려서. 아, 맛있네. 응? 확실히 우리 추어탕은 마무리에 이 면이 최고요.
음.
밥도 맛있긴 한데.
아,
아, 김치 맛있다.
음. 아, 씨, 깔따구가 들어가려고 그래. 안 비켜, 임마? <clears throat> 깔따구이?
어, 형님 친게 저한테 날라온 거야.
<laughs> 한 대 맞고 너 어디 갔구만.
어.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충분히 시켜 먹어라. 야, 근데 이 칼국수 면보다는 아까 그 시래기가 더 훨씬 맛있었어.
네.
음. 아니, 약간 비좀 멈추길래, 아, 갈 때 좀 편하겠구나 했더니 갑자기 비 겁내 오네.
아,
우리 꽃게 갔다 왔냐?
생각해요.
한 번도 안 갔지, 해루질. 돌아오는 물때는 한번 갔다 올까?
아니.
<laughs> 안 넘어오네. 야, 너 빼고 해루질 간 게 맨날 눈뜨기 맞아.
아, 꽃게 싸더라고요, 형님. 근데 사 먹는 게 싸요. 아, 기름값에다 뭐하고 피하고, 피곤하고 막. <clears throat>
<laughs> 아, 진짜 오늘 지대로 먹었다, 지대로 먹었어.
어,
근데 가만 보면 너도 겁내게 먹어, 잉.
잘 먹어요.
너 라면 몇 봉 먹냐? 한 다섯 봉 먹지?
그냥 안 부대끼고 한 네 번까지 먹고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내일부터 또 열심히 또 쇠를 들러 가야겠어요.
지금 몇 킬로 나가요?
저 지금 팔십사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팔사?
네.
혜빈 아빠가 이렇게 미꾸라지로 보양식 제대로 한번 해줘갖고 맛나게 잘 먹었습니다. 아, 아, 진짜 오늘 대박이다.